어때? 언젠가 올라갈 거야.
나 브이로그 할 거야. 진짜로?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뿌이! 나이스.
어떡해, 김서경. 우린 대회 준비를 끝났다.
야이야이야이야이야.
우리 몇 등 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몇 등 할 것 같아?
영주사랑 전국댄스 경연대회 첨부 영주사랑상 KU 댄스 크루팀.
저희요, 내 마음속 등?
왜 저러는 걸까요?
KU 댄스 크루팀.
1등 아니면 대상.
저, 입술 지금 이렇게 됐어. 나도 이렇게 터졌어.
위단체는 2024 영주사랑 전국댄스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재능과 표현력을 영주사랑상 댄스 오케이 상장 영주사랑상 댄스 오케이. 위단체는 2024 영주사랑 전국댄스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재능과 표현력을 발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3년 11월 23일 영주시 체조부장 신은정.
저기?
차렷 경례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청소년부의 두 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 어느 팀이 대상을 차지하실 것 같습니까? 소리 질러보세요. 어느 팀?
조이스!
자, 지금 네모와 조이트스만 남았습니다. 어느 팀?
조이스!
네, 조이트스. 먼저 최우수상 조이트 S 축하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제 대구로 가야 돼. 공연 가야 돼. 공연! 7시 12분.
어, 진짜? 근데 나도
어떡하니?
갑자기. 이게 삐딱한 게 미안해. 삐딱한 게 매력이잖아.
우리 이제
하나 먹어라. 두탕째.
두탕.
두탕째.
두탕! 배고파. I'm hungry.
김밥 먹는 거야?
응.
김밥? 어. 나 어제 김밥 먹고 김밥. 괜찮아.
뿌이. 좀 이따 돌아올게. 안녕. 드디어 끝났어. 아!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이제 퇴근! 아, 뭔데?
아!
아우, 쉣.
<laughs> 이제 이 영상 못 씁니다.
5, 6, 7.
음. 5, 6, 7. 안 돼요?
진짜 안 될 것 같은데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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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우리 셋이 다?
5, 6, 7. 안 돼요? 어떤?
여기 싸움의 현장입니다. 싸움의 현장.
아니야, 뭘 본 거야, 뭘 본 거라고.
끝났네.
아무것도 아니라고.
싸움의 현장입니다. 싸움의 현장.
빰빰빰. 정도서 찍고 싶냐? 아! 씨!
왜?
아!
나도 언니. 옹가리 치킨. 를 먹고 있자. 아. 언니 이거 올렸고. 아.
아, 왜 이래?
아니, 또 찍는데 터진 거 아이가?
아니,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나는 막에서 내가 그 떼쳐가는 게 너무 웃겼어.
그냥 빵실한 빵쟁이.
내가 생각을 잘못했지. 원장님이 원장님 차 타라 그랬는데.
V V V 콘.
우리 차 타고 가자 했는데 내가 생각을 잘못했지.
야, 내 거 받아.
어떡하고.
너무 혼자
안 타도 저기 편하게 갈 수 있어.
매니저님.
메뉴 있잖아.
여러분, 망했어요. 여러분, 망했어요. 순두부찌개가 하네요. 순두부찌개가 다 됐어요.
빙거봉.
너네 이거 못 먹겠다.
왜?
먹어.
내가 권은서 언니 좋아한다고 고백했는데.
거침없이 걸어가지. 사랑해요.
그치, 은서야.
아, 근데 그거 뭔지 알아?
네.
우리 그거 하자. 연예인처럼 댓글 읽어주기 있잖아.
아, 좋아.
아, 오늘은 아, 잠깐만.
아, 좋아.
아니, 잠깐만. 라이브 켜야 돼. 라이브 켜야 돼. 우리 약간 걸그룹 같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자.
아, 근데 이거 켜야 돼. 왜 안 켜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걸그룹이야.
자.
걸그룹.
인기가요 촬영을 하고 왔는데 오늘 몬스타엑스 분을 만났거든요.
살려주세요.
근데 진짜 너무 잘생기고 너무
모르겠고 댓글 읽을게요. 잠시만요.
아, 제발.
얼굴이
잠깐만요. 이분 차단 박아줄게요.
얼굴이 이상하다고요? 매니저님 이분 차단 부탁드릴게요. 얼굴.
제가 여기 잠깐만.
야, 잠시만, 우리 진짜 왜 야, 님들아, 잠시만. 얘들아, 우리 인사. 아, 여러분, 잠깐만요. 저희는 지금 집을 가는 중이고요. 저희는요.
뮤직뱅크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네, 맞아요.